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결국 무산됐습니다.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다음 시도에서는 물리력도 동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오정희 특검보는 오늘 정례 브리핑에서 전직 대통령이라는 점을 고려해 자발적으로 협조할 것을 권고했지만 피의자는 이를 완강히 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특검팀은 서울구치소에 네 차례 진입해 협조를 요청했지만 윤 전 대통령은 민소매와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누운 채 특검팀의 말을 끊으며 전혀 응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검은 물리적 충돌에 따른 안전사고를 우려해 결국 집행을 중단했습니다. 오 특검보는 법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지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며 전직 검사이자 대통령으로서 법 집행에 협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특검팀은 앞서 윤 전 대통령을 두 차례 소환했지만 불출석했고 이에 법원은 지난달 삼십 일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체포영장 기한은 오는 칠 일까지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여론조사를 대가로 국회의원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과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을 감싸기 위해 허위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특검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